할렐루야. 주의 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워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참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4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빌립보서 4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첫 번째 말씀입니다. 기뻐하라, 찬양하라, 나의 아들 예수로 기뻐하라. 그가 너희에게 생명이 되었습니다. 너희가 얻은 그 생명은 다시 죽을 생명이 아니요 영원한 생명이라. 그 안에 기쁨이, 그 안에 평안이, 그 안에 소망이 있으니 하나님의 영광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온 인류에 드러났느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기뻐하라, 찬양하라, 나의 아들 예수로 기뻐하라. 그가 너희에게 생명이 되었음이라. 너희가 얻은 그 생명은 다시 죽을 생명이 아니요 영원한 생명이라. 그 안에 기쁨이, 그 안에 평안이, 그 안에 소망이 있으니 하나님의 영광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온 인류에 드러났느니라.
빌립보서 4장 두 번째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할지어다. 너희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을지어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소망이 너희에게 있고 기쁨이 너희에게 있고 생명과 구원이 너희에게 있나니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할지어다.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할지어다. 너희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을지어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소망이 너희에게 있고 기쁨이 너희에게 있고 생명과 구원이 너희에게 있나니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할지어다. 빌립보서 4장 세 번째 말씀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나의 사랑으로 나의 은혜로 구원받아 세워진 믿음의 공동체임을 알라. 나의 사랑을 기억할 것이며 나의 은혜를 기억할 것이며 나 여호와를 잊지 말지어다. 그리할 때 너희의 삶이 가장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는 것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공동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나의 사랑으로 나의 은혜로 구원받아 세워진 믿음의 공동체임을 알라. 나의 사랑을 기억할 것이며 나의 은혜를 기억할 것이며 나 여호와를 잊지 말지어다. 그리할 때 너희의 삶이 가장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는 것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